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조금 억울한 구석이 있어. 내가 엊그저께 백현이 빨래를 했는데 잠바를 빨지 말라고 했다는데 나는 그 소리를 못 들었거든. 그리고 빨래를 하면 주머니를 뒤지잖아. 보통 엄마들은 주머니를 뒤졌어. 오른쪽 왼쪽. 그리고 또 어, 잠바 안쪽에 또 주머니가 또 있을 거잖아. 거길 내 뒤졌는데 내가 정신이 어디가 있는지 나도 모르겠지만 분명히 지갑이 없었거든. 그래서 빨래를 걔 것만 한 게 아니라 내 것까지 했기 때문에 그 지갑이 어디서 어떻게 어, 그 빨래통에 있는 걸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다 집어서 넣지 하나하나 이렇게 검사하면서 넣지 않잖아. 그리고 다 집어넣어서 돌렸어요. 돌리고 났는데 빨래를 다 널고 이제 편하게 이제 자려고 했는데 백현이 후, 엄마 이게 뭐야? 이러면서 지갑을 자기가 쓰는 지갑을 하나 들고 나한테 보여주는 거야. 이러면서 아 좆됐다 그러는 거야. 보니까 지갑이 호빵처럼 불어있어. 그리고 보니까 세탁기에서 나왔더라고. 근데 내가 빨래를 넣을 때는 그 지갑을 못 봤거든? 참 희한하지? 내가 눈깔이 보통 달려있으면은 다 세탁기 통속을 확인하고 다 널고 했는데 그 지갑을 못 봤단 말이야. 참 귀신이 고칼 노릇이지? 그리고 들고 나와서 엄마 내가 잠바 빨리 빨지 말랬는데 왜 잠바를 빨, 빨았어? 아, 이거 백만 원짜리인데. 어, 내가 너무 뜨악스럽잖아. 난 그거 한 육십만 원짜리로 알고 있었거든. 문제는 얘가 심각해하는 얼굴이 그 전에 여친이 사준 거거든. 아, 그런 선물을 내가 이거는 튀긴 것도 아니고 물에 튀겼잖아. 아무튼 맹물에 튀겼다는 거. 호빵 같더라고 꼭. 그래서 그냥 얘가 그냥 그러고 나갔어. 뭐 친구 만나고 뭐 게임하고 뭐 술 먹고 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하겠지.
그 사이에 나는 아, 이거를 원상복구를 해야 되겠다. 근데 이 스네이크가 내가 작년 여름인가? 가을쯤에 내가 이 스네이크를 묻어준 적이 있잖아. 산에서 만나서 죽은 놈을. 걔를 가져다가 이 지갑에다 어떻게 코팅하는 방법이 없을까? 근데 그건 너무 무리일 것 같고. 아무튼 내가 그 약간 그 코팅한 데가 이렇게 부풀어 오른 거 큰일 나겠더라고. 그래서 그걸 그냥 땜빵을 했어. 내가 또 고급 그 본드를 가지고 있잖아. 그래서 그걸로 그냥 땜빵을 했어. 그러고 나서는 이제 저렇게 돌로 눌러놨어. 그러고 보니까 아, 좀 괜찮아졌어. 이건 원래 색깔대로도 돌아오고. 그래서 이제 오늘 또 들어왔더라고. 엄마 내 지갑 어딨어? 응. 엄마가 완벽하게 고쳐놓을게. 그리고 그 백만 원이 아니던데. 한 육십만 원이면 사는 거 아니었어? 그랬더니 아니래. 한 팔십오만 원 줘야 사는 건데. 그 얘는 얘도 그냥 얼마라는 것보다도 그런 건 중요하지 않고 사실 그 선이다. 나는 이 선이다. 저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심각한 분위기를 살짝 돌렸어. 그리고는 조금 아까 또 그 지갑을 어디다 뒀냐 그래서 내가 완벽하게 해놨다. 해놓을 거다. 내일이면 끝난다. 지금 가지고 나가면 안 될까? 안 돼. 내가 완벽하게 해서 내가 너한테 줘야지 내 죄를 탕감할 거 아니니? 안 그러면 내가 네 지갑을 사야 될 판인데. 음. 그리고 사서도 안 되는 지갑이잖아. 선물 받았던 그런 물건이니까. 아휴, 그러고 있었네. 아, 빨래를 해주지 말걸. 아, 내가 왜 건드려가지고. 아. 그래도 백현이 화를 안 내준 게 너무 고마웠어. 나 같았으면 아마 난 좀 못된 년이었던 것 같아. 돌아보면. 엄마 이걸 왜 이렇게 해놨어. 나 정말 죽겠네. 엄마 내가 이렇게 하지 말라고 했잖아. 내 거 하지 말라고 그랬잖아. 나 이제 어떡하면 좋지? 엄마가 물어내. <laughs> 이러랬을 거야. 난 그러고도 남을 년이었었던 것 같아. 근데 확실히 백현은 다르더라고. 아, 엄마 내가 빨래, 내 빨래 하지 말랬잖아. 딱 그 말 한마디인데. 아, 내가 좀 쫄았어요. <laughs> 씨발.
팔십오만 원을 지금 당장 내가 뭐 물어줄 재간도 없고, 재간이 없는 것보다도 아, 안 해주겠지? 그 내가 뭐 여태까지 썼던 지갑을 내가 왜 새, 지, 새 지갑을 사줘. 미안해. <laughs> 그게 안 베끼면 많은 거지. <laughs> 아무튼 그런 날이었어.